안녕하세요, 미슬토산야초입니다. 오늘은 저희 미슬토산야초 농장의 예쁜 나물 그리고 맛있는 나물 삼잎국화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보시다시피 우리 농장에 꽤 넓은 평수를 차지하고 있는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운 아이들이 삼잎국화입니다. 나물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 많지 않은 걸로 아는데 이 키다리 나물은 이렇게 요맘때 예쁜 얼굴을 이렇게 보여준답니다. 삼잎국화는 키가 커서 키다리 나물로도 불려왔고 또 꽃이 예쁘게 펴서 꽃나물이라는 이름표도 가지고 있어요. 다른 곳에서는 장독대나물 또는 향나물이라는 이름도 있는데 이 삼잎국화는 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많이 드시던 나물입니다. 요즘은 먹거리가 많아서인지 많이 잊혀져가는 나물인데 옛날 어르신들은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옛날 집에는 장독대 옆에 몇 포씩 심어놓고 봄에 뜯어다 나물로 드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요즘도 강원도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담장 옆에 몇 포기씩은 있는 집이 더러 있습니다. 삼잎국화는 여러 가지 요리로 쓰이는데요. 밥을 지을 때에도 나물밥으로 넣으면 곤드레밥보다 더 맛있는 나물밥이 되고요. 나물로 드실 때에는 이 꼭 들기름으로 볶아 드시면 제일 맛있습니다. 나물 무침도 좋고 김밥을 말을 때 시금치 대용으로도 아주 괜찮습니다. 삼잎국화 된장국도 맛나고 튀겨도 좋고 전으로도 좋고 활용할 곳이 너무 많은 나물입니다. 지금 보시면 잎이 이렇게 세 갈래로 나뉘어져 있죠. 이 모양이 옛날 마의 모양과 비슷해서 말하는 게 삼입니다. 삼. 삼잎국화로 불렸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꽃을 저희들은 조금 있으면 모두 예초기로 잘라버립니다. 원래 꽃차로도 활용을 하는데 저희들은 바빠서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깝지만은 좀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이 꽃도 좀 생명력이 강해서 꽤 오랫동안 피어 있습니다. 보통 한 달 이상은 피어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들은 이게 내년 봄을 위해서는 모두 싹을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1년에 보통 한 3번 이상은 예초기로 잘라주는데, 가을에 자르는 게 1년 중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발을 해주는 거죠. 보통 식물들은 백로가 지나면 성장을 멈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산소에 벌초를 할 때도 처서나 백로가 지나서 하는 것입니다. 삼잎국화는 이 번식력이 좋아서 몇 포기만 심어 놓으면 뿌리로 번식을 하는데 금방 그 밭 한 켠을 모두 점령해 버리는 아이가 이 삼잎국화입니다. 생명력이 너무 강해서 저희가 밭을 정리하느라 일부분에 농약을 쳐서 없애버리려고 해봤는데 그렇게 농약을 쳤는데도 <laughs> 잘 죽지 않는 아이들이 요 삼잎국화입니다. 1년에 보통 한 3번 이상은 수확을 하는데 자르면 올라오고 또 잘라도 올라오고 아주 좀 재미나는 아이입니다. 이 나무를 좀 인기를 끌면은 아주 대박이 나는 농사인데 아직은 인지도도 그리 많지 않아서 아직은 찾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저희 식당에서는 나물로 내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인기 있는 나물 중 하나입니다. 매년 삼잎국화로 이렇게 반찬을 내면은 많은 분들이 이 나물이 무슨 나물이냐고 물어보시고 또 많이 찾으시는 편입니다. 그래서 판로가 없어도 저희들은 이제 쓰면 되니까 그렇게 큰 상관이 없는 나물입니다. 오늘은 삼잎국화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. 삼잎국화는 한번 심어 놓으면 몇 년을 계속 수확할 수 있고 또한 1년에도 몇 번씩도 수확이 가능한 아이입니다. 이 나물은 향이 은은하며 맛도 좋고 특히나 나물밥을 해 먹을 때 맛이 기가 막힙니다. 나물은 들기름으로 무쳤을 때 가장 좋은 맛이 나니까 볶을 때도 꼭 들기름을 한번 사용을 해 보십시오. 오늘도 미슬토 산야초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